아직 티는 안 나지만 찍어볼 거예요. 종아리 맞기 전 저의 종아리입니다. 이렇게 들면 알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알이 부각되는 요렇게나 여섯 번 정도 맞았는데 뒤가 안 보이네. 오늘 종아리 주사를 맞고 왔습니다. 제가 before after를 찍기 위해서 아직 티는 안 나지만 찍어볼 거예요. 하이힐을 신으면 안 되고 운동도 하지 말라는 뭐 그런 주의사항을 전달을 받았고, 한쪽에 여섯 방씩 맞는 것 같아요. 약간 주사 바늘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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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 셋 넷 다 여-, 일곱 방 맞았네? 일곱 방 맞았습니다. 일단 얼음으로 마취를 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웃기네. 얼음팩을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대고 있었어요. 그래야 덜 아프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요. 그리고 약간 차가운 느낌이 계속 들었고 뻐근한 느낌이 들었지 저는 통증이 있다고 말할 수 없었고 그냥 뻐근한 느낌만 들었었습니다. 내일도 한번 볼게요. 아까 종아리는 이렇게 하루 사이에는 안 보이고 한 한 달 정도 지나야 사진으로나 이런 거로 차이가 난다고 해요. 그래서 종아리는 한 달 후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세-, 약간 좀 작게 멍이 들었다, 그쵸? 근데 티는 안 나는 것 같아. 그냥 어디 박아서 먹는 느낌? 근데 이렇게 만졌을 때 확실히 예전과 다르게 말랑하긴 해요. 근데 이렇게 했을 때도 튀어나오긴 합니다, 아직. 근데 사람들이 이건 조금 꾸준히 맞아야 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종아리 맞은 지 일주일 반, 이 주, 일주 반 정도 됐어요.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뭔가 잘은 안 보이지만 저는 이렇게 만졌을 때 알이 조금 뭐라 그러지? 풀렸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쇼핑을 너무 열심히 해서 다리가 좀 부은 상태예요. 그러니까 감안하고 봐주세요. 종아리 후기는 한 두 달 정도 후에 한 번 더 올려볼게요. 만약에 구두 신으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